시간, 그 소중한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시간은 모든 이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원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개인의 삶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와 효율적인 시간 활용의 중요성은 수많은 명언을 통해 강조되고 있습니다.
시간은 가장 귀중한 자원이며 매 순간을 유용하게 활용해야 한다. 벤자민 프랭클린.
시간은 누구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원이지만 그 활용 방식에 따라 개인의 현재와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간을 잘 관리하면 젊은 날을 유쾌하게 보내고 늙어서도 후회할 일이 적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시간을 의미 없이 보내면 결국 삶의 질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에 전력을 다해야 하며 시간을 지체하지 말아야 한다. 나폴레옹.
우리는 종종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과거에 대한 후회에 사로잡혀 현재를 소홀히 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공은 현재에 집중하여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에 전력을 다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은 누구든지 공평하게 주어지므로 어떻게 관리되는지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다. 브라이언 트랜스.
시간 관리는 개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사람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결국 시간을 소비하게 됩니다. 따라서 시간의 가치를 알고 매 순간을 즐겁고 유용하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은 시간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이용하는 것이다. 존 웨슬리.
시간은 누구든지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원이지만 그 활용 방식에 따라 개인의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간은 가장 희소한 자원이다. 따라서 시간을 관리하지 못하면 어떤 것도 관리할 수 없다. 피터 트워크.
시간은 돈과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원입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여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의 가치를 알고 오며 순간을 즐겁고 유용하게 보내라. 헨리 데이비드 소로.
순간을 즐기고 유용하게 보내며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시간을 지혜롭게 활용하여 보다 풍요롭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은 누구든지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원이지만 그 활용 방식에 따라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 활용에 대한 명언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간은 가장 귀중한 자원이며 매 순간을 유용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시간을 잘 관리함으로써 젊은 날을 유쾌하게 보내고 노후에도 후회할 일이 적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에 전력을 다해야 하며 시간을 지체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인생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자신의 꿈을 이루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시간을 낭비하면 실패와 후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잘 관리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